세계적인 베스트셀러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쓴 로버트 기요사키는 로버트 기요사키는 작가 이름이에요. 로버트 기요사키는 책에서 부자가 되려면 공부 잘하고 똑똑하기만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부자가 되려면 반드시 갖춰야 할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용기라고 말한다. 용기. 부자가 되려면 두려움을 뚫고 나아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정도로 부자가 되는 길은 순탄치 않다는 것이지요. 그 길에 어려움이 닥쳐오기 마련입니다. 그때마다 용기를 발휘하여 극복해야 합니다. 그래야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부자가 되는 길에만 용기가 필요할까요? 그렇지 않지요. 이 세상 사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만큼 세상살이가 힘들기 때문이에요. 용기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성경에서 그 답을 좀 찾아봅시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일 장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이 말씀을 통해 용기를 얻는 방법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들어가면 야곱은 하란에서 제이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요. 그는 그곳에서 십사 년간 라반을 위해 일함으로써 그의 두 딸을 아내로 삼고 그리고 여러 자식을 슬하에 둡니다. 한편 라반은 야곱이 와서부터 재산이 크게 불어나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야곱 오기 전에는 얼마 안 되던 그의 가축이 야곱이 와서부터 큰 떼를 이루게 돼요. 그러던 어느 날 야곱은 라반에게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라반은 야곱을 계속 붙잡아 두려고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야곱을 통해서 자신의 집에 복을 내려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야곱에게 품삯을 정하자라고 말하면서 계속 계속 야곱을 붙잡으려고 해요. 하지만 라반으로부터 독립하려는 야곱의 의지는 완강했습니다. 야곱은요, 자신의 품삯을 다음과 같이 정하자고 말하는데요. 창세기 삼십 장 삼십이 절 말씀 제가 받들겠습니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예, 말씀 보게 되면 야곱이 정한 기준이 나오지요. 나는 품삯을 이렇게 받겠다라는 것인데 어, 놀랍습니다. 그는요, 이 라반의 이 가축을 돌보고 있는데 자신이 돌보고 있는 가축대 중에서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것 다 가져가라는 것이지요. 예? 라반에게 다 가져가라. 그리고 이제부터 이제부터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것이 태어나게 되면은 그것은 내 품삯으로 삼겠다라는 것인데 라반은 야곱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하자라고 동의합니다. 그 후에 야곱은 새끼를 베려는 건강한 양이라든지 염소들이 물을 마시려고 개천에 나오면 그때마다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 가지의 껍질을 벗겨 개천에 담가놓아 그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물을 마신 양이라든지 염소들이 점이 있거나 아롱진 새끼를 낳곤 하였어요. 좀 신기하지요? 근데 물론 버드나무, 그리고 살구나무, 그리고 신풍나무에서 얼룩점 있는 새끼를 낳게 하는 그런 효능이 나온 건 아니에요. 뭐 고대 근동에 퍼져 있던 민간 지식으로 보입니다. 과학적인 내용이 아니에요. 중요한 사실은 야곱이 이와 같이 미숙하고 불완전한 행동 위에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복을 부어 주셨다는 거예요. 야곱의 가축대는 갈수록 아롱진 가축과 얼룩점 있는 가축과 검은색 가축이 늘어만 갔습니다. 야곱의 가축대가 크게 번창하자 라반의 안색이 변합니다. 라반은 욕심이 많은 사람이지요. 그는 야곱의 재산이 갈수록 불어나자 빼앗고 싶어졌던 것입니다. 이것을 눈치챈 야곱은 자신의 인생에 또 다른 위기가 다가오고 있음을 직감합니다. 그는 라반의 욕심을 채워주면서 하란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이 위기를 뚫고 이번 기회에 독립할 것인지를 결정해야만 합니다. 야곱은 앞날을 놓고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그렇다고 함부로 돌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이십 년 전 형에게 저지른 죄가 그의 발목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는 동안 형 에서가 가지고 있었던 그 정말 어마어마한 그 화가, 그 분노가 다 사그라졌으면 그랬다면 이미 전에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갔을 것이에요. 하지만 아직까지 부모님으로부터 돌아와도 된다는 연락이 없습니다. 그러니 섣불리 고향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것이지요. 야곱이 무거운 마음으로 앞으로 일을 걱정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 말씀 제가 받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지시하시는 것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이렇게 힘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지시에 순종하여 고향으로 돌아가리라 결정합니다. 형의 분노가 가셔졌다는 소식도 없는 그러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귀향이라는 중대한 결정을 내립니다. 이것은 참으로 굉장한 용기가 아닐 수가 없어요. 라반의 집에 계속 머물면 생명을 보존하며 살 수 있는데 이제 이곳을 떠나면 자칫 형의 칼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하나님을 믿고 하란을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용기가 우리에게도 절실히 필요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야곱처럼 결정 내릴 수 있습니까? 현재의 삶에 안주하는 것이 생명을 보존하는 안전한 길이라면 이 길을 뿌리치고 하나님이 지시하는 길, 위태로워 보이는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결정할 수 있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 길을 선택하고 있어요. 야곱은 이 길이 비록 위험해 보일지라도 이 길에 하나님의 복이 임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이십 년 전 베델에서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야곱에게 네가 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는데요. 제가 말씀 찾아 읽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이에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십 년 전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야곱에게 하신 말씀이지요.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다. 그러면 야곱은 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늘 야곱과 함께 하시겠다고 또 약속하고 있습니다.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자신께서 도와주겠다고 또 약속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야곱은 이 말씀을 마음에 꼭 품고 살았기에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지시에 즉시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기억합시다. 야곱에게 용기를 부어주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야곱 스스로가 그가 특별히 용기를 가지고 있어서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용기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 약속을 통해서. 귀한 말씀, 그 약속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용기를 부어주시는 것이지요. 우리 인생에 용기가 필요한데 그 용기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야곱과 같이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힘을 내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용기를 주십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돌아가면 야곱은 온 가족과 모든 가축을 이끌고 하란을 떠나는데 외삼촌에게 알리지 않고 조용히 떠납니다. 알려봤자 욕심이 많은 외삼촌이 순순히 보내주지 않을 것이기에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이에요. 삼 일 뒤 라반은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는 곧바로 사람들을 거느리고 야곱을 추격합니다. 그렇게 칠 일을 추격하여 길르앗 산에서 야곱을 따라잡습니다. 당시 라반에게는 야곱 일행을 붙잡아 하란으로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날 밤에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나타나시어 야곱에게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하지 말라고 지시하셨기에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라반은 야곱에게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는 너는 왜 내가 나의 딸들과 그리고 손주와 손녀들과 작별 인사도 못하게 하느냐 라면서 꾸짖습니다. 다음은 너는 왜 나의 신을 도둑질해 갔느냐 라며 꾸짖습니다. 야곱은 라반의 첫 번째 꾸지람은 받아들입니다. 변명하지 않아요. 그러나 두 번째 꾸지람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라반이 숭배하는 신상을 가지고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반이 말하는 신이란 그 가정의 수호신인 드라빔을 말하는데, 야곱의 아내인 라헬이 남편 몰래 그 드라빔을 가지고 떠났던 것이에요.
야곱의 허락하에 라반은 그 야곱 일행의 그 짐들을 다 뒤집니다. 그런데 드라빔을 찾지 못해요. 라헬이 낙타 안장에 드라빔을 숨기고 그 위에 앉아있기 때문입니다. 라헬은요, 아버지에게 내가 생리가 있어 일어날 수 없습니다 라며 아버지가 드라빔을 찾지 못하게 합니다. 자, 라반이 드라빔을 찾지 못하자 야곱이 외삼촌을 호되게 꾸짖습니다. 제가 그 내용 좀 찾아 읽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내 허물이 무엇이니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와 숫양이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냈으리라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이렇게 야곱이 라반을 꾸짖습니다. 예. 이십 년의 시간 동안에 이 라반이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이렇게 꾸짖는 것이지요. 여러분, 라반의 꾸짖음과 이 야곱의 항변이 담긴 이런 꾸짖음이 서로 오고 간 다음에 두 사람은 그곳에서 상호 우호 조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서로가 지키기로 한다는 의미를 담아 그곳에 돌무더기를 쌓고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고 짓습니다. 갈르엣이란 번역하면 증거의 무더기입니다. 증거의 무더기. 그러니까 돌을 이렇게 묻어놓고, 예, 이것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를 갈르엣이란 이름 속에 담은 것이지요. 예. 자, 오십 절부터 오십이 절 보게 되면은 이 증거의 무더기, 즉 갈르엣이라는 이 무더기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경청해 보십시오. 만일 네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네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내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예, 상호 우호 조약을 맺고 그 조약의 상징으로서 돌 무더기를 만들었는데 그 돌 무더기가 담고 있는 의미 보니까 야곱아, 너는 내 두 딸과 함께 쭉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된다. 다른 여자에게 딴눈 파면 안 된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고, 그리고 내가 너를 공격하지 않고 너가 나를 공격하지 말라 라는 의미가 이 속에 담겨져 있어요. 지금까지 창세기 삼십일 장의 말씀을 제가 쭉 전해드렸습니다. 우리는 말씀 속에서 라반의 끊임없는 탐욕과 그리고 야곱을 공격하려고 길을 떠나는 그러한 사악한 본성을 찾아보았습니다. 탐욕에 빠지면 인간이 얼마나 비열해지고 또 잔인해지는지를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야곱을 지켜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그가 고향 땅으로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을 찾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의 의도를 꺾으시며 당신의 백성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야곱과 라반 사이에는 상호 우호 조약이 또 맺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붙잡고 용기를 내어 그렇게 걸어갔던 그 야곱의 모습이 여러분에게서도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길에 시련이 찾아오기 마련이지요. 그때마다 주저하지 말고 더욱 용기를 내어 예배자의 삶을 잘 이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야곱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새해를 맞이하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시다.